아, 나는 한국이 내 집인데 hometown인데 항상 이런 하늘을 볼 수밖에 없나? 해결은 안 되나? 이런 생각이 들면서
서핑하는데 바다에 쓰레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. 쓰레기만 떠다닐 것 같은데.
당연했던 것들이 요즘 아이들한테는 쉽지 않은 일이니까. 공블리의 브이로그.
저는 하루를 후투로 보내는 날이 없어요. 이렇게 지구가 막 급변하는 상황에서 어떤 게 가장 알맞은 매너인지 우리가 좀 찾아서 우리도 알고 소개도 해보자. 펄프 몇 번 빨아 쓰는 거. 물은 그러면 왜 그렇게 플라스틱이야?
그 회사 물을 정말 좋아하거든요.
어떤 걸 좋아하신다고요?
화상 통화로 미팅을요?
와.
반갑습니다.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나 한 번만 도와줘. 용식 씨! 나 서울 간다!
엄지척이래.
혼자 하는 것보다는 같이 하고 싶고 또 같이 하면서 서로 관심이 더 커지기도 하고요. 컨텐츠가 만들어지면서 기업들에게 되게 많은 영향들이 있었고 변화들이 있었고 이렇게 나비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지금 최선의 방법이다.
아마도
설득하는 과정이 힘드시면 제가 갈게요.
제가 예. 바이어한테 얘기하셔야 되는데.
되게 이쁘다, 그치?
세 종류나.
용기를 못 내다가 10년 만에 낸 건데 다 같이 가자 이렇게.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무계획이었어요, 모든 게. 계획이 있었다고 해야 될까요? 멋있게? 그쵸? <laughs>